할렐루야. 생명샘 프로젝트 직영 목장 가는 길입니다. 생명샘 프로젝트의 본 뜻은 소나 염소를 가난한 이웃에게 위탁시키고 가난한 이웃들이 그것을 잘 길러서 새끼를 낳고 그러면은 일정한 기간, 임대 기간이 끝나면은 5대5를 나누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저희들은 불어나는 수를 계속 이웃에게 가난한 이웃에게 전했다가 그 수를 불려서 5년 후에는 압록강 두만강까지 진출하는 거였습니다. 거기까지 간다고 해서 여기 끝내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는 1년 내내 풀이 있기 때문에 가축을 키우는 데는 가장 천국입니다. 천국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가난한 이웃들에게, 라오스 가난한 이웃들에게 계속 전하고 그 수를 불려서 수익이 발생되는 걸 가지고 압록강 두만강으로 가서 거기도 그냥 주는 건 아니고 여기서 경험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어제 우리 통가장 관리자하고 의논했던 이 죽통, 여물통, 이거 벌써 만들었습니다. 말 나오면은 우리가 서로 머리 맞대면은 바로 그냥 눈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 할 수는 없어서 지금은 일부 5마리 들어와 있으니까 곧 또 더 들어온다고 봐도 이 정도 여물통이면은 한 20, 30마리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또 이쪽에 우사 소를 넣는데 역시 소 여물통, 죽통, 한국하고는 다릅니다. 여기는 늘 풀이 있기 때문에 건초, 생초도 넣어줄 수 있는데 한국에는 겨울 되면 여물을 끓여서 삶아서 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생풀, 마른 풀, 요 지금 가운데 여기다가 넣어 놓으면은 소가 뺑 둘러서 가지고 빼 먹으면 됩니다. 그래, 이것도 이제 어제 다 의논했죠. 그러고 나니까 바로 행동을 옮겨져서 지금 절반 이상 되었습니다. 자, 이 구멍이 듬성듬성한데 여기를 빼먹으면 되는데 우리 통가장은 촘촘하게 해놨어요. 아, 비상, 비상, 비상입니다. 비상입니다. 소들이 이제 집에 가기 위해서 우리 농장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채소밭을 침범하려고 하다가 우리 이쁜이 추격합니다. 대단합니다. 제가 리드줄을 잡고 쫓아가는데 리드줄도 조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쁜이가 거의 그 물을 뒷발질을 하는 걸 생각 못하고 쫓아가서 물기만 물려고 쫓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위험할 때는 땡겨줘야 돼요. 우리 이쁜이 절대 물러나 본 경험이 없습니다. 우리 집 마을에 주변에 개가 한 30, 40마리 있는데 한꺼번에 10마리 덤벼도 이쁜이는 절대 한번 꼬리 내린 일이 없고 짖는 일 없고 얼굴을 등을 보이는 일이 없습니다. 이 지금 소가 두 번을 추적을 하는데요. 두 떼가 왔어요. 이쁜이는 오히려 저를 이제 끌고 갑니다. 제가 평소 때 운동할 때는 제가 이쁜이를 끌고 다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쁜이가 저를 끌고 갑니다. 아, 겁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줄을 놓으면은 저 송아지 같은 것을 물어 죽일 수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저도 아시죠? 6학년 4반이라는 거.
됐다. 이쁜아 이리 와.
이 지금 개하고 같이 <laughs> 뛴다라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됐다 이제. 이쁜아 됐다. 됐다. 아유 잘했다.
아, 우리 이쁜이 정말 오늘 큰일 했어요.
아유 이쁘 잘했다.
아, 이쁜이가 이렇게 저하고 저 소떼들을 한 두세 번만 쫓으면은 소떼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잘했다. 그렇게 쫓아내는 거야. 알았지? 자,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가자 가자. 이겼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마을에도 경고할 거예요.
가자
이런 개가 있으니까 위험하다, 들어오지 말라.
가자.
그 경고판을 아마 써붙여야 될 것 같기도 해요. 마을 나이반이 뭐 방송해 준다고 그러지만은 그 말 다 안 들을 것 같고, 어제 그러고 난 뒤에 이제 그 바이크는, 오토바이는 우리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게 목양점이야. 자, 생명샘 프로젝트 직영목장 지킴이 이쁜이 오늘 대단한 활약했습니다.
저 바깥으로 나가 있는 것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침범했던 소떼들이 놀래서 기겁하고 도망 출행량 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목장 지킴이 이쁜이,
잘했어. 앞으로 그러는 거야. 알았지? 애들 훈련 잘 시켜. 네가 사람보다 낫다. 아따 우리 이쁜이 용감하다. 됐다. 믿음직스럽다. 아이고 이쁜이 잘했다.
개가 주인 닮는다고 그러죠.
당당하다. 어깨 쫙 펴고.
딱 내 닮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 개성장군이다.
<laughs>
오늘 잘했다. 이야, 이쁜이 잘 지키겠다. 그렇게 몰아내라. 잘했다. 든든하죠. 소들이 우리 목장 안으로 들어온 걸 소리를 듣고 그 채소밭에 뜯어먹으려고 올라오는 옥수수, 호박잎 이런 거 뜯어먹으려고 들어오는 걸 이쁜이 쫓아나가서 내모는데요. 오늘 저 소들 완전히 기겁했습니다. <laughs> 우리 이쁜이 막 사생결단 죽으면 죽으리다. 그 큰 덩치 소들을 물겠다고 나놓으면 그 새끼들 죽일 수 있어요, 얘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리더줄 쭉 풀리는 줄을 잡고 따라갔던 겁니다. 잘했다 이쁜아. 자, 이러면 이제 저 아이들도 이쁜이보다 덩치가 클 거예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여기서 자기 영역을 지키게 되면은 그 누구도 이 안에 침범할 수 없습니다. 쫓겨나갔다. 파이팅! 야, 잘한다. 제 역할 톡톡히 하겠다. 이제 이 애들도 다 그럴 거란 말이야.
가자. 애들도 그리 할 거라고 이제. 야, 이쁜이 완전 끝내줬다. 강하다. 개선용사다. 장군이다. 가자. 들어가자. 자, 이쁜이 소들 쫓아내고 왔습니다. <laughs> 잘했습니다. 이쁜이 잘했습니다. <laughs>